볼린저 밴드가 좋다는 건 차트를 좀 보신 분이라면 다 아시죠? 그런데 단순히 하단 오면 매수, 상단 오면 매도, 딱 이 정도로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 개념 지금 당장 쓰레기통으로 집어던지세요. 그 단순한 오류 때문에 수익이 쌓이는 게 아니라 손실만 쌓이시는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지만 이 볼린저 밴드를 이용하여 확실하게 수익을 확정 짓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글로벌 트레이더 헤드코치 케빈입니다. 이 볼린저 밴드 많이들 사용하시죠? 제가 이렇게 타점을 그려놨는데 낯이 익으신가요? 맞습니다. 볼린저 밴드라고 하면 항상 나오는 개념이죠. 이 하단에 주가가 닿으면 매수를 하고 상단에 주가가 닿으면 매도를 해라. 볼린저 밴드가 확장을 하면 추세가 나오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으면 추격 매수를 해서 이 추세를 따라가는 추세 매매를 해라. 볼린저 밴드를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다 아는 내용이실 거예요. 하지만 실전에서 사용하실 땐 어떠셨나요? 이렇게 개념처럼 쉽게 적용이 되셨나요? 제가 수년간 정말 수많은 수강생분들을 봤지만 이분들 모두 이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굉장히 직관적이고 쉽다는 이유로 사용하시다가 많은 손실을 보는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봐왔습니다. 왜일까요? 주가가 볼린저 밴드 하단에 이렇게 닿아서 매수를 했는데 갑자기 볼린저 밴드가 확장을 하더니 주가가 떨어져 버렸어요. 혹은 볼린저 밴드 상단을 주가가 뚫어서 추격 매수를 했더니 갑자기 다시 밴드가 안으로 들어오면서 하단까지 떨어져 버렸어요. 이런 경우 많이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오늘은 모두가 잘 알고 사용하시는 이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개념부터 실전 사용 팁까지 자세하게 다뤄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배울 볼린저 밴드의 핵심 세 가지를 말씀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볼린저 밴드를 사용하실 때 확장 구간에서는 추세 매매로 활용을 한다. 두 번째, 이 수렴 구간에서는 박스권 매매로 활용을 할 수 있다. 세 번째, 이 볼린저 밴드를 이평선과 함께 이용한다면 더욱더 확률 높은 매매를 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점, 이 볼린저 밴드는 언제 수렴하고 언제 확장하는지를 알아야 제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볼린저 밴드의 개념부터 살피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볼린저 밴드는 이 상단 밴드, 그리고 중심의 중심선, 그리고 하단 밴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 중심선은 22평선을 뜻합니다. 22평선이란 가장 최근 20개 캔들의 평균을 말합니다. 또 개념을 살펴보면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위로는 두 배수의 표준 편차를, 아래로도 두 배수의 표준 편차로 이루어집니다. 이 표준 편차란 평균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즉, 이 중심선에서 아래 위로 얼마나 멀어졌느냐를 나타냅니다. 또 이렇게 만들어진 밴드 안에서는 95.44%의 확률로 이 밴드 안에서 주가가 형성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95.4% 엄청난 수치죠. 그럼 반대로는 이 4.5% 정도만 이 밴드 바깥 선에서 주가가 있게 된다는 뜻이겠죠. 이런 직관적인 수치 때문에 모두들 볼린저 밴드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또 어떤 특징이 있죠? 이 볼린저 밴드는 주가의 변동폭에 따라서 이 수렴과 확장을 이어갑니다. 그래서 주가가 횡보를 하면 이 표준 편차가 감소하고 밴드는 좁아집니다. 즉, 수렴을 뜻하게 되죠. 또 가격이 크게 움직이면 어떨까요? 가격이 크게 움직이면 이 표준 편차가 증가를 하고 밴드가 넓어지면서 확장의 형태를 띠게 되겠죠. 이 두 가지 특징을 이 매매 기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앞전에 핵심 내용으로 설명드렸죠. 첫 번째, 이 주가의 변동폭이 많이 없는 이 수렴 구간에서는 밴드가 좁아지니까 이렇게 밴드 하단에서 매수해서 밴드 상단에 매도를 하는 박스권 매매가 가능하겠죠. 또 어떤가요? 이렇게 밴드가 확장될 때는 아, 이제 한쪽으로 방향이 진행되는구나 해서 추세 매매를 진행할 수 있겠죠. 이렇게 보면 볼린저 밴드가 마법 같은 지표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숨겨진 하나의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뭘까요? 맞습니다. 도대체 이 수렴을 언제 하고 도대체 언제 확장을 하는데, 이거를 알아야 실전에서 사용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 다 그려진 차트에서는 누가 사용을 못하겠습니까? 그럼 이렇게 언제 수렴을 하고 언제 확장을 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제부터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그럼 이 볼린저 밴드가 언제 수렴을 하고 언제 확장을 할까요? 맞습니다. 이 수렴이라는 게 주가의 횡보를 뜻하죠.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 확장이라는 것은 주가의 추세를 뜻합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보시지 않으셨나요? 맞습니다.
제 이전 영상 중에 주가 조정의 이해라는 제목으로 제가 언제 주가가 횡보가 나오고 언제 추세가 나오는지 자세하게 다뤄드렸죠. 이 내용을 이용하여 이 볼린저 밴드도 언제 수렴을 하고 언제 확장을 하는지 한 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주가는 언제 횡보가 나올까요? 이 주가의 횡보가 나오는 시점을 알려면 두 가지를 아시면 돼요. 첫 번째, 이 이평선의 이격도. 두 번째, 이 매물대의 크기입니다. 이평선의 이격도란 뭔가요? 이 이평선들 간에 이렇게 이격이 벌어진 상태를 뜻하죠. 이평선은 이렇게 이격이 벌어지면 다시 만나러 오는 이 이평선 회귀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22평선과 62평선이 많이 벌어졌을 때는 이 단기 과열의 상태를 뜻하고 곧 기간 조정이 나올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기간 조정이 바로 횡보를 뜻합니다. 그럼 볼린저 밴드에서는 맞습니다. 수렴을 뜻하는 거겠죠. 또 하나 뭔가요? 이렇게 앞전에 큰 매물대가 있다면 이 큰 매물대는 강한 저항의 역할을 하겠죠. 그렇다면 이 주가가 한 번에 뚫지 못하고 여러 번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횡보가 나올 수 있겠죠. 즉, 벌어졌던 볼린저 밴드가 수축하는 과정이 나올 수 있다는 말입니다. 다음은 뭐가 남았죠? 네, 맞습니다. 그럼 이렇게 다시 모였던 볼린저 밴드가 언제 다시 이렇게 확장을 하는지 그 과정을 아셔야겠죠. 그 과정 또한 이 이평선을 이용하시면 알 수 있습니다. 앞전 이평선 컨텐츠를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추세를 나타내는 이평선이 어떤 이평선이었죠? 네, 맞습니다. 60이평선이죠. 그렇다면 이 단기 이평선인 22평선이 추세 이평선인 62평선을 골든 크로스하는 상황, 이 상황을 저는 상승 초입이라고 했죠. 이런 상승 초입을 거친 이후 이평선은 정배열로 펼쳐집니다. 이런 상황을 볼린저 밴드로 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모였던 볼린저 밴드가 주가의 변동성이 커지면서 확장이 나오는 과정이 생기겠죠. 이렇게 이평선을 이용해서 볼린저 밴드의 확장 또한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차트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볼린저 밴드만으로는 알 수 없었던 과정을 이평선을 추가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언제 횡보가 나온다고 했죠? 맞습니다. 이 벌어졌던 62평선과 22평선 이격이 벌어진 상태에서 좁혀지는 과정에서 제가 횡보가 나온다고 했죠. 그럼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벌어졌다가 이평선의 이격을 좁히는 과정에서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모이는 과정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언제 횡보가 나오는지 안다면 이렇게 박스권을 그어놓고 하단에 오면 매수, 박스권 상단에 오면 매도, 이렇게 박스권 매매를 진행해 볼 수 있겠죠. 어때요? 굉장히 쉽죠? 이 개념을 모르신다면 볼린저 밴드를 이용하여 박스권 매매를 확률 높게 절대 하실 수 없습니다. 오늘 이 내용을 아셨으니 직접 한번 실전에 적용해 보세요. 다음은 이 확장 구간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입니다. 저의 지난 이평선 콘텐츠를 보신 분들은 벌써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이렇게 박스권 횡보가 진행된 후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이평선을 통해서 어떻게 안다고 했죠? 이평선 변곡 패턴을 통해 알 수 있다고 했죠. 이 부분을 복습 차원에서 다시 자세하게 다뤄드릴게요. 자, 이평선 변곡 패턴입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인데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링크 첨부할 테니 이평선 영상을 꼭 다시 한번 시청해 주세요. 이 이평선에서 이 60이평선은 어떤 이평선이라고 했죠? 맞습니다. 이 추세를 나타내는 이평선입니다. 그렇다면 이 62평선이 상방으로 향한다는 건 어떠한 의미일까요? 볼린저 밴드 입장에서는 이렇게 상방으로 확장이 된다는 뜻이겠죠. 그렇다면 이 62평선이 아래로 이렇게 기울기가 꺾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맞습니다. 볼린저 밴드 또한 이렇게 아래로 확장을 하며 하방으로 간다는 신호겠죠. 그럼 저희는 이 62평선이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이것만 알면 되겠네요. 그쵸? 그럼 이 62평선의 기울기를 돌리는 조건이 뭐였죠? 바로 12평선입니다. 이렇게 12평선의 쌍봉은 62평선을 아래로 돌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반대로 이 12평선의 쌍바닥은 어떨까요? 62평선을 위로 돌릴 수 있겠죠? 여기서 정답을 눈치채셨나요? 그럼 다시 한번 이 차트에서 어떻게 상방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내려오던 62평선이 위로 돌리는 과정이 있었죠. 그 과정 속에서 볼린저 밴드는 상방으로 확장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럼 이 62평선을 돌리는 조건이 뭐였죠? 12평선의 쌍바닥 혹은 쓰리바닥, 이 바닥 패턴이죠. 한번 볼까요? 12평선이 쌍바닥을 그리니까 이렇게 62평선을 위로 돌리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이렇게 12평선의 쌍바닥을 예상하고 매수를 해서 이렇게 볼린저 밴드의 확장을 예상하고 매수로 대응할 수 있겠죠. 어때요? 굉장히 중요한 개념 아닌가요? 앞전 내용까지 잘 이해하셨다면 이제 볼린저 밴드가 언제 수축하고 언제 확장하는지, 주가가 언제 횡보하고 언제 추세가 진행되는지 이해하셨을 거예요.
그러시면 이제 좀 더 정밀한 매수 타점을 잡으실 수 있으셔야겠죠. 저희가 매수 타점을 잡을 때 무엇을 이용하죠? 네, 맞습니다. 바로 조정을 이용하죠. 제가 지난 시간에 이 조정의 두 가지에 대해서 다뤄드렸는데 이번에는 이 내용을 볼린저 밴드와 함께 사용해 보겠습니다. 가격 조정은 어떤 것을 뜻하죠? 이 추세 매매에서 눌림목 타점으로 쓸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기간 조정은 어떤 걸 의미했죠? 바로 박스권 매매, 즉 볼린저 밴드의 수축을 의미한다고 했죠. 그렇다면 가격 조정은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확장할 때 나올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22평선과 62평선을 매수 타점으로 이용하시면 되겠죠. 다음은 기간 조정, 이 박스권 매매입니다. 이걸 볼린저 밴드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언제 주가가 횡보를 한다고 했죠? 이 62평선과 22평선이 벌어졌을 때 이렇게 만나는 구간에서 횡보가 나온다고 했죠. 그럼 볼린저 밴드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확장을 했다가 수축하는 과정을 겪었겠죠. 어때요? 오늘 배우신 내용으로 이 볼린저 밴드의 약점, 그리고 진짜 조건인 언제 어떻게 수축하고 확장하는지 제대로 이해하셨나요? 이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셨다면 이제 진짜 볼린저 밴드를 실전 매매에서 사용하실 준비가 되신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핵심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이 수렴과 확장에 따라서 추세 매매, 박스권 매매를 할 수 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언제 수렴하는지, 언제 확장을 하는지 아는 것이다. 이걸 아는 방법은 이 이평선의 이격도와 이평선 변곡 패턴을 이용하면 주가가 언제 추세가 나오고 볼린저 밴드가 언제 확장하고를 알 수 있다. 그것을 통해서 진짜로 이제 볼린저 매매 기법을 제대로 사용하실 수 있다 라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다뤘던 이 볼린저 밴드는 흔히들 알고 있는 단순한 지표가 아닙니다. 이렇게 개념과 원리를 아셔야 정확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에서 사용되었던 이 이평선과 조정의 개념은 제 앞전 영상인 이평선 영상과 주가 조정의 영상을 보신다면 더욱더 이해하시기 쉬우실 거예요. 다시 한번 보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다음에 다뤘으면 하는 주제를 꼭 남겨주세요. 댓글을 남겨주신다면 제가 확인하고 다음 컨텐츠 주제로 다뤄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좋은 교육들을 저희 카페에 오시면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에 고정 링크 참고하시어 꼭 방문해 주세요. 이상 글로벌 트레이더 협회 헤드코치 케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